호하, 안녕하세요. 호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 시간 전에 올라온 업데이트에 대한 영상입니다. 조금 큰 타격을 주는 업데이트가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복잡하다면 복잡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미디엄을 클릭하시면은 햄판타지 업데이트 미디엄으로 이동이 됩니다. 경제 업데이트가 되는 거고요. 실시되는 시간은 한국 시간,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월 십일일 새벽 두 시부터 적용이 됩니다. 어떤 게 적용이 되냐면은, 내가 하루에 챕터, 내가 챕터 일을 일 다시 영 ham 세 마리로 매일 열다섯 판씩 플레이를 합니다 라는 가정이 있을 때 계산해 보시면은 사만 칠천, 사만 오천삼백칠십오 해시 레이트를 얻으실 겁니다. 예, 사만 오천삼백칠십오 해시 레이트를 얻을 거고, 이 오월 십일일 적용되는 순간부터 이 얻게 되는 해시 레이트의 비율이 점점 줄어듭니다. 어제는 사만 오천삼백칠십오로 얻었는데 뭐 내일은 사만 이천만 얻는다, 뭐 삼만 팔천 얻는다 해서 쭉쭉쭉 내려가서 영까지 가게 됩니다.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현재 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챕터 일을 일 다시 영 ham으로 세 마리 매일 열다섯 판씩 플레이를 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어, 예시를 줬어요. 예시에서 해시 레이트의 비율, 이 기준이 일입니다. 여기에서 이 표에 적힌 이 비율만큼 매일 깎여 나가는 겁니다. 챕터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 점 영삼만큼 깎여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월 칠일입니다. 이건 예시입니다. 오월 칠일 날 비율이 일로 사만 오천삼백칠십오 해시 레이트를 얻습니다. 오월 팔일 날 비율이 일에서 여기 영 점 영삼만큼 빠집니다. 그러면은 영 점 구칠만큼의 해시 레이트만 얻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해시 레이트 사만 오천삼백칠십오에서 영 점 구칠 퍼센트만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만큼 받습니다. 그 다음 오월 칠일, 아, 오월 구일은 비율이 영 점 구칠에서 영 점 영삼만큼 또 빠집니다. 그럼 영 점 구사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사만 오천삼백칠십오에서 영 점 구사만큼 받게 되어서 저는 오월 구일 날 플레이한 해시 레이트를 사만 이천육백오십이 점 오 해시 레이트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점점 영 점 영삼씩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결국 삼십사 일이 지나면은 비율은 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계정은 hamfantasy 게임을 해서 해시 레이트를 못 얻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갑 기준으로 비율이 영 점 구칠이라는 예시를 줬기 때문에 지갑이 기준입니다. 비율은. 음, 비율이 영이 되면은 이 지갑은 hamfantasy 게임에서 해시 레이트를 절대 못 얻게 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햄판타지로 수익을 얻고 싶으면은 다른 계정을 만드시고 또 타워를 사셔야 하고 ham은 기존 ham을 이동시키시거나 다시 minting하셔서 먹이를 주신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처음부터 햄판타지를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추시고 들어가셔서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조금 진입하기가 어려워졌죠. 그래서 실제로 오월 십일일 새벽 두 시부터 정산시간부터 정산시간이 지나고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오월 십일 날 플레이한 열다섯 판에서 얻은 해시 레이트부터 십일일 새벽 한 시에서 두 시의 정산 시간에 이 표가 적용이 되어서 해시 레이트가 계산이 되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십 일부터 플레이를 잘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열다섯 판을 하는데 뭐 챕터 일 했다가 챕터 오십 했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느냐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기준을 정해줬습니다. 내가 마지막에 플레이한 게임의 레벨을 기준으로 계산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챕터 일에서 챕터 일에서 열네 판 하고 마지막에 챕터 오십의 노멀인 구십구 레벨을 플레이 하신다면은 여기 구십구, 백의 비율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영 점 영영팔만 비율 일에서 까입니다. 십일일 새벽 두 시에 지났을 때 이 표가 적용이 되어서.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어떤 경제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저도 경제를 좀 잘 몰라가지고 예상은 못하겠지만은 일단 눈에 보이는 대로는 이 레벨, 게임 레벨이 일에서 십팔이랑 게임 레벨이 구십구, 백까지의 비율 차이가 거의 네 배가 나는데 그러니까 타워 업그레이드 해서 길 뚫어서 높은 스테이지를 플레이해야지. 타워 업그레이드 해서 높은, 그리고 어, 높은 레벨의 ham을 가지고 어, 높은 레벨의 ham은 비율에서는 상관이 없네요. 타워 업그레이드 해서 높은 스테이지로 가서 비율이 줄어드는 걸 최대한 늦춰야지 수익을 볼 수 있다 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갑자기 나왔기 때문에, 출시한 지 일주일 만에 나왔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미 들어와 버린 분들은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자신이 업그레이드, 타워, 타워 업그레이드에 드는 비용과 높은 스테이지로 갔을 때 얻은, 얻을 수 있는 판타지 박스의 비용을 비교하셔서 수익이 될지 안 될지 잘 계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기존보다 훨씬 더 진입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길도 다 뚫어야지. 이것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분야인 거고, 타워 여섯 개 종류별로 다 사야 하고, 높은 해시 레이트 아, 하나 깜빡했네요. 높은 스테이지, 타워 업그레이드에서 높은 스테이지로 가려면은 햄도 레벨이 높아야지 몸빵이 되니까 일 다시 영으로 높은 스테이지 가면은 몇 대 맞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까 고렙 햄도 필요하네요. 그러면 드는 비용이 타워 업그레이드랑 고렙 햄을 보유해야 하는 비용, 이거랑 높은 스테이지로 갔을 때 얻을 수 있는 판타지 박스의 비용을 비교해서 어떤 게 더 높은지 잘 계산하셔야 되는 거고, 다시 신규 유지, 유저, 신규 유저분들은 타워 여섯 개 종류별로 다 사야 하고 고렙 햄 준비하셔야 되고 세 마리 게임비 준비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게임 공략도 준비하셔야 되는 거고 등등 다 계산했을 때 내가 수익을 볼 수 있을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될지 좀 잘 모르겠네요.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